구독, 좋아요 해.
야 임마.
어디서 많이 봤는데?
<laughs> 우리 다시 사막으로 가는 거야.
이번엔 우리만 죽을 수는 없다.
What's good, Shongman? 안녕하세요 여러분, Shongman입니다. 아, 오늘 이 또 칠흑 같은 밤에 리틀 션과 함께 우리 또 사막을 왔어. 왜 사막을 올 때마다 우리는 우리가 원하는 시간에 오지 못하는 걸까? 오늘은 말이죠, 저희 둘만 온 것이 아닙니다. 오늘은 도시 도시 도시녀를 이 생 오지로 끌고 와서 고생을 시키는 <laughs> 도시녀가 과연 오지에서 캠핑을 버틸 수 있을 것인지, 한 번도 이런 걸 해본 적이 없다고 하는데 여기는 화장실도 없고 <laughs> 물도 없는데 오늘 그 주인공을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오지? 제 차에 웬 낯선 여성이 타고 있습니다. 차 안에서 방구를 낀 걸까요? 왜 손을 저러고 있지? 여러분, 이것은 방구 소리가 아니라 타이어에 바람을 빼는 소리입니다. 션, 뭐해?
에어다운이요.
에어다운이야? 나도 해줘.
아, 배짱이 다 해달래.
<laughs> 아, 좀 해줘. <laughs> 이 친구는 시카고에서 온
로사입니다.
로사입니다. 로사. 시카고에서 이 개고생을 하겠다고 <laughs> 여기까지 찾아왔는데, 근데 준비됐습니까?
네. 네, 배고파요.
아, 배고파요? 아, 지금 좀 화가 좀 나 있어요. 지금 배고파가지고. 빨리 크래커 하나 씹으라니까. <laughs> 자, 이제 첫 식사를 해야 되는데 소감이 어때?
벌써 너무 힘들죠?
<laughs> 왜 굳이 이래야 되나 싶어?
어, 10,000%.
어, 그래?
10,000% 벌레.
벌레? 나 너 눈이 이렇게 긴장돼 있는 거 처음 보는 것 같아.
긴장되죠. 더운데 옷도, 어? 이러고.
옷도 지금 또 여름인데 지금 <laughs> 완전 완전 무장하고 지금.
환경을 보세요. 환경을 보세요. 뭐야, 이거 두 개는 필요 없으니까.
자, 사막의 첫 삼겹살은 그대에게 양보를 하겠어.
안 익었잖아요.
탄 거야 그냥? 이 정도면 익은 거 아니야?
응.
맛있어요?
익은 것 같아요.
익은 것 같아?
응.
또 한 가정이 있잖아, 우리. <laughs> 말이 좀 이상한데? 우리 또 가족들이 있잖아? 우리 매운맛 가족들을 위해서 인사 한마디.
섣불리 따라 나서지 마라.
아니, 반가운 인사라니까 섣불리 그런 거 말고 좀 좋은 말 없어.
정말 생각해서 하는 얘기예요. 섣불리 따라 나서지 마라. 구독, 좋아요 해.
야, 가위만 봐도 우리 이렇게 행복할 수가 있어?
그러게요. 가위를 찾았어요. 박스 안에서.
아,
뜨거울 땐 먹을 수가 없어요.
바로 먹어봐.
<laughs> 내 입천장은
입으로 불. 그리고 이렇게 한잔 하면서 맛있게 행복하게 소주 한잔 하면서 그게 먹는 게 있는데 지금 별로 행복하지 않은가 보다. <laughs> 내가 그 표정을 아는데 막 너가 소주 한잔 하면서 맛있는 거 먹을 때 나오는 표정이 있는데 지금 지극히 행복하지 않은가 보다.
짠.
자, 여기다 짜내주세요.
어디예요?
여기 카메라 있잖아요.
응.
참 소주 맛있게 마시는 애였는데 지금 지극히 행복하지 않은가 보다.
맛있네.
표정이 벌써 안 좋아 지금.
아니에요. 없어.
어떻게 이제 나는 손절당하는 건가? <laughs>
섣불리 따라 나서지 마라.
그래?
맛있어요.
야, 그래도 인생에 한 번뿐일
한 번만 하면 되네.
수밖에 없는 그 체험을 또 Shongman 채널에 나와서 해줘서 고맙다고 생각해. 자, 아까 그 친구 이름이 뭐라고?
<laughs> 아, 시카고 사는 지수.
시카고 사는 지수?
지수가 자기 이름을 얘기하면 구독, 좋아요를 누른다 그랬어.
네. 아, 진짜? 아, 그러면 좀 크게 해줘라.
시카고 사는 예쁜 지수야. 구독, 좋아요 해.
자, 여러분. 갑자기 아리따운 여성분이 갑자기 되게 학구적으로 변했어요.
왜? 짠.
너드 스타일로 바뀌었는데?
이런 경우는 놀드 스타일이 아니야. 패션에 가깝지. <laughs> 오씨! 원래다.
먹어야 다 단백질이야.
오빠 드려요?
어?
오빠 드려?
아니, 나는 건강하니까.
아씨, 뭐야.
어디다 버려, 어디다 버려!
그거 어디다 버려?
아, 쓰레기통에다 버리는 거야? 어.
아니요? <laughs> 그거 아니요.
야, 그 바닥에도.
리틀 션 사진기 꺼냈어? 이제 누나 좀 찍어드려. 나 말고. 적응을 잘한 것 같은데?
아, 저리 가.
설거지 깨끗하게 해.
이거 어떻게 더 깨끗해.
잘하고 있어. <laughs> 뭐라고?
고춧가루가 너무 많아.
물로 불려야지. 불리란 말이야, 물로. <laughs>
이미 이거 한 번 한 거야, 지금.
뭐든지 힘으로 하려고 그래. <laughs>
웬만한 건 다 돼요.
도시녀가 지금 생사막에 와서 설거지를 하고 있어.
어? 비누 오냐고. 혼자만 씻고 말이야.
저 비누? 저 비누 되게 좋은 거야, 저거. 등드름을 없애주는 비누야.
등두름이 나? 점내야지. 나이 들면 여드름도 안 난대.
그래? 너 안 나?
나는 원래 건성이고.
그래서 이렇게 설거지를 건성건성 하는 거야?
<laughs> 핵노잼.
저희는 아침으로 전보 도시락을 사왔습니다. 드디어 이거 되게 해보고 싶었는데. 그렇지?
있나?
짜잔. 우와. 야, 이거 진짜 양이 너무 많은데? 우동이 됐는데?
갑자기 국물이 없어졌는데?
너 그것만 먹고 안 먹으려고 그러지?
맞아요.
야, 이거 누가 다 먹어?
나는 분명 반개라고 얘기했는데.
아, 이거에 반을 얘기한 게 아니었어?
하나의 반개.
야, 진짜 양아치인데? 우동이야. 네, 여러분, 예, 영상에서 이렇게 보이지만 그냥 레귤러 사이즈 사서 드세요. 여러 명이서 먹을 땐 되게 편하다. 한 번 해도 되니까.
한 12명?
아침부터 삼겹살 먹느라고 뭐라 그러더니 먹방하는 사람들은 이거 어떻게 혼자 다 먹는 거지?
이걸 혼자서? 우리 점심에 뭐 먹어요? 저녁에 뭐 먹어요?
네, 여러분, 레귤러 사이즈 사서 드세요.
헐. 자, 빨리 치웁시다.
야, 너 저기 서 있어봐. 뒤로 가서. 저 하늘 구름이랑 지금 장난 아닌데? 이야, 대박인데? 이제 시구를 부탁드려요.
진짜로?
시킨다고 다 하는 저.
아, 더워, 이제.
네, 여러분, 저희 지금 너무 더워가지고 시원한 곳으로 움직이려고 합니다.
스타벅스.
어디?
스타벅스.
어디?
커피 좀요.
근데 진짜 홀컴으로 갈까?
너무 뜨겁다니까요. 이제 하루 사막 체험했으니 산속도 체험해야죠.
그럼 거긴 계곡 같은 게 있나요?
<laughs> 그런 거 없어요.
산이라며.
호수가 있어요. 호수에 들어가도 돼요.
뭐가 사는 줄 알고 들어가.